그날 할머니는 봉투 하나를 베란다 난간에 올려놓고 가만히 숨을 골랐다. 봉투 속 종이를 본 순간 옆집 남자는 얼굴이 하얗게 질렸다. 그날 아침 그의 두 손은 끝내 떨리고 있었다. 이거 어떻게 구한 거죠? 남자의 목소리는 갈라져 있었다. 하지만 이 이야기는 천구백팔십팔 년 여름 그 오래된 아파트 베란다에서 시작됐다. 과연 그 봉투 안엔 무엇이 들어있었을까? 천구백팔십팔 년 여름 서울 구로구의 한 아파트 단지는 새벽부터 활기로 가득했습니다. 오 층짜리 낡은 건물들 사이로 아침 햇살이 비집고 들어오면 베란다마다 빨래가 펄럭이기 시작했죠. 김순자 할머니도 그날 아침 여느 때처럼 플라스틱 대야에 빨래를 담아 베란다로 나갔습니다. 철제 난간에 손을 짚으니 차가운 기운이 손끝으로 전해졌습니다. 옆집 베란다에선 젊은 부부가 먼저 인사를 건넸습니다. 늘 그랬듯 상냥한 목소리였죠. 어머니, 날씨 좋네요. 할머니는 고개를 끄덕이며 빨래를 털었습니다. 그들은 이 년 전 이사 온 이후로 줄곧 친절했습니다. 명절엔 떡도 돌리고 할머니 허리가 아프다면 병원까지 태워다 줬습니다. 하지만 그해 봄부터 아파트 단지 분위기가 조금씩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경비실 앞 게시판엔 재개발, 조합 설명회라는 단어가 자주 붙었고 복도에선 주민들이 모여 수군거렸습니다. 집값이 두 배로 뛴대. 지금 들어가면 나중에 큰돈 벌어. 할머니는 그런 이야기들을 흘려들었습니다. 평생 적금 통장 하나로 살아온 사람에게 부동산이란 단어는 먼 세상 이야기처럼 느껴졌으니까요. 그런데 어느 날 옆집 남자가 베란다 너머로 조심스럽게 말을 건넸습니다. 어머니, 요즘 개발 붐이라 돈만 조금 넣어두면 나중에 수익이 커요. 할머니는 빨래 집게를 든 채 고개를 돌렸습니다. 남자는 미소를 지으며 덧붙였습니다.
우리끼리만 하는 거예요. 남한테 말하면 손해죠. 며칠 뒤 그들은 할머니 집 현관문을 두드렸습니다. 손에는 에이사 용지 몇 장이 들려 있었습니다. 조합원 사전계약서라는 제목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종이는 싸구려 인쇄물처럼 보였지만 그들의 말투는 확신에 차 있었습니다. 어머니, 기회는 지금뿐이에요. 나중엔 못 들어가요. 할머니는 그 종이를 물끄러미 바라봤습니다. 손자가 대학에 가면 써주려고 모아둔 적금 통장이 떠올랐습니다. 평생 한 푼 두 푼 모은 돈이었습니다. 그런데 옆집 부부는 안전하다고 거듭 강조했습니다. 할머니의 손끝이 미세하게 떨렸습니다. 그 떨림이 불안 때문인지 기대 때문인지 할머니 자신도 알 수 없었습니다. 복도 저편에선 누군가 조합 들어가면 대박이라고 웃으며 지나갔습니다. 할머니는 그날 밤 베란다 난간에 기대 서서 한참을 생각했습니다. 아래층 화단에선 할머니들이 고스톱을 치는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평범한 일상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평범함 아래로 무언가 균열이 생기기 시작하고 있었습니다. 결국 할머니는 결심을 했습니다. 일주일을 고민한 끝에 내린 결정이었습니다. 그날 아침 할머니는 은행 창구 앞에 섰습니다. 평생 모아온 적금 통장을 꺼내 든 손이 자꾸만 떨렸습니다. 창구 직원이 물었습니다. 전액 해지하시는 거예요? 할머니는 작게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통장을 정리하는 동안 할머니는 멍하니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저 돈으로 손자가 대학에 가고 취직하고 결혼할 때 조금이라도 보태주려 했었는데. 옆집 부부는 할머니가 돈을 가져오자 환한 미소로 맞아줬습니다. 어머니, 정말 잘 결정하셨어요. 일 년만 있으면 두 배로 불어날 겁니다. 남자는 서류에 도장을 찍으라고 했고 할머니는 시키는 대로 했습니다. 그들은 할머니 손을 꼭 잡으며 말했습니다. 저희가 책임지고 관리할게요. 걱정 마세요. 할머니는 그 말을 믿었습니다. 이 년 동안 옆집에서 지내며 쌓은 신뢰가 있었으니까요. 하지만 이상한 일은 그날 밤부터 시작됐습니다. 옆집에서 들리던 텔레비전 소리가 뚝 끊겼습니다.
평소엔 늦은 밤까지 드라마 보는 소리가 들렸는데 그날은 이상할 정도로 조용했습니다. 할머니는 베란다로 나가 옆집 쪽을 슬쩍 바라봤습니다. 불이 꺼져 있었습니다. 일찍 주무시나 보네. 할머니는 그렇게 혼잣말을 하고 방으로 돌아갔습니다. 다음 날 아침 할머니는 여느 때처럼 베란다에 빨래를 널었습니다. 그런데 옆집 베란다엔 빨래 한 장 걸려있지 않았습니다. 할머니는 이상하다는 생각이 들어 초인종을 눌러봤습니다. 딩동, 딩동. 아무 대답이 없었습니다. 한 번 더 눌러봤지만 마찬가지였습니다. 할머니는 휴대전화를 꺼내 그들의 번호로 전화를 걸었습니다. 신호음이 길게 울리다가 현재 전화를 받을 수 없습니다 라는 기계음이 흘러나왔습니다. 할머니는 가슴이 철렁 내려앉는 걸 느꼈습니다. 급하게 일 층 경비실로 내려갔습니다. 경비 아저씨는 고개를 저으며 말했습니다. 사백삼 호요? 어제 밤늦게 짐 다 뺐어요. 이삿짐 차까지 왔던데요. 할머니는 그 말을 듣는 순간 다리에 힘이 풀렸습니다. 그럼 어디로 갔는지 아세요? 그건 저도 모르죠. 그냥 이사 간다고만 하더라고요. 할머니는 비틀거리며 엘리베이터에 올랐습니다. 오 층 복도를 걸어가는 내내 할머니의 숨소리만 크게 들렸습니다. 사백삼 호 현관문 앞에 섰습니다. 문틈으로 우편물 하나 없이 텅 비어있는 게 보였습니다. 할머니는 그 자리에 주저앉았습니다. 무릎이 바닥에 닿는 순간 차가운 냉기가 온몸으로 퍼졌습니다. 할머니는 베란다로 돌아가 난간에 기댔습니다. 바람이 불자 빨래가 펄럭였습니다. 옆집 베란다는 비어 있었습니다. 그제야 할머니는 깨달았습니다. 이 년 동안 쌓아온 신뢰는 어쩌면 처음부터 계획된 것이었을지도 모른다는 걸. 할머니의 손은 난간을 꽉 움켜쥐었습니다. 손가락 마디가 하얗게 질렸습니다. 그 순간 손자 얼굴이 떠올랐습니다. 할머니, 나 대학 가면 용돈 많이 벌게요. 할머니의 눈가가 뜨거워졌습니다. 하지만 눈물은 흐르지 않았습니다. 대신 할머니의 입술이 바르르 떨렸습니다.
아래층에선 여전히 사람들이 오가며 웃고 떠들었습니다. 하지만 오 층 베란다에 선 할머니에게 그 모든 소리는 아득하게만 들렸습니다. 며칠이 지났지만 할머니는 밥맛이 없었습니다. 밤마다 잠도 제대로 오지 않았습니다. 베란다에 서면 자꾸만 옆집 쪽을 바라보게 됐습니다. 텅 빈 베란다만 보일 뿐이었습니다. 할머니는 경찰서에도 가봤습니다. 하지만 경찰은 고개를 저으며 말했습니다. 계약서 원본이 있어야 신고가 가능합니다. 지금은 증거가 부족해요. 할머니 손엔 도장 찍은 복사본 한 장뿐이었습니다. 원본은 그들이 가져갔습니다. 일주일쯤 지난 어느 아침이었습니다. 할머니는 쓰레기를 들고 아파트 분리수거장으로 내려갔습니다. 종이류를 버리려고 묶음을 풀던 중 낯익은 글씨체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할머니는 멈칫했습니다. 찢어진 종이 조각이었습니다. 조합 계약서라는 글자 아래 옆집 남자의 본명이 또렷하게 적혀 있었습니다. 할머니의 심장이 쿵 하고 뛰었습니다. 할머니는 주변을 둘러봤습니다. 아무도 없었습니다. 서둘러 그 종이 조각들을 주워 모았습니다. 손이 떨려서 몇 번이나 놓쳤습니다. 비닐봉지에 조각들을 담아 집으로 올라왔습니다. 식탁에 조각들을 펼쳐놓고 하나씩 맞춰보기 시작했습니다. 마치 퍼즐을 맞추는 것 같았습니다. 삼십 분쯤 지나자 할머니는 무언가를 발견했습니다. 계약서에 적힌 은행 계좌번호였습니다. 그런데 이상했습니다. 할머니가 돈을 입금했던 계좌와 번호가 달랐습니다. 그리고 종이 한쪽 구석엔 작은 글씨로 메모가 적혀 있었습니다. 서류 처리 후 폐기. 할머니는 그 글씨를 한참 들여다봤습니다. 이건 단순한 사기가 아니었습니다. 뭔가 더 큰 계획이 있었다는 뜻이었습니다. 그날 저녁 할머니는 분리수거장 근처에서 같은 층에 사는 김씨 아주머니를 만났습니다.
아주머니는 할머니를 보더니 조심스럽게 다가왔습니다. 순자 씨, 혹시 사백삼 호 사람들 연락되세요? 할머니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왜요? 아주머니는 목소리를 낮췄습니다. 저도 그 사람들한테 돈 빌려줬거든요. 한 달 전에요. 그런데 감쪽같이 사라졌네요. 할머니는 가슴이 철렁했습니다. 그럼 다른 분들도? 아주머니는 한숨을 쉬었습니다. 오백이 호 할아버지도 당했대요. 그 사람들 예전에도 다른 동네에서 비슷한 짓 했다는 소문이 있어요. 할머니는 그 말을 듣는 순간 온몸에 소름이 돋았습니다. 이건 우연이 아니었습니다. 처음부터 계획된 일이었습니다. 할머니는 집으로 돌아와 다시 종이 조각들을 펼쳤습니다. 그리고 조합 사무실 전화번호를 찾아냈습니다. 찢어진 종이 한쪽에 희미하게 적혀 있었습니다. 할머니는 다이얼을 돌렸습니다. 벨이 세 번 울리고 남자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네, 재개발 조합입니다. 할머니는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저 혹시 조합원 명단에 사백삼 호가 있나요? 잠시 뒤 대답이 돌아왔습니다. 사백삼 호요? 그 호수는 조합 가입 기록이 없는데요. 할머니는 전화를 끊고 한참을 멍하니 앉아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문득 깨달았습니다. 옆집 사람들은 진짜 조합원이 아니었습니다. 조합 명의를 도용해서 가짜 계약서를 만든 거였습니다. 할머니는 찢어진 종이들을 다시 들여다봤습니다. 계좌번호, 이름, 도장 모든 게 가짜였습니다. 할머니는 그 순간 무언가 결심한 듯 눈빛이 달라졌습니다. 베란다로 나가 난간을 잡았습니다. 바람이 불었지만 이번엔 할머니의 손이 떨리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꽉 쥔 주먹에 힘이 들어갔습니다. 할머니는 낮게 중얼거렸습니다. 이대로 당하고만 있을 순 없이. 아래층에선 저녁 준비하는 냄새가 올라왔습니다. 평범한 일상이었습니다. 하지만 오 층 베란다에 선 할머니의 눈빛엔 이제 포기가 아닌 다른 무언가가 타오르고 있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할머니는 찢어진 종이 조각들을 조심스럽게 투명 파일에 넣었습니다. 손이 떨렸지만 이번엔 두려움이 아니라 긴장 때문이었습니다. 할머니는 거울 앞에 섰습니다. 허름한 옷차림을 정돈하고 머리를 단정히 빗었습니다. 그리고 깊게 숨을 들이마셨습니다. 할 수 있어. 할머니는 스스로에게 말했습니다. 재개발 조합 사무실은 아파트 단지에서 버스로 세 정거장 떨어진 곳에 있었습니다. 할머니는 버스 손잡이를 꽉 잡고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지나가는 풍경들이 흐릿하게 보였습니다. 사무실 앞에 도착하자 할머니는 잠시 멈춰 섰습니다. 유리문 너머로 사람들이 바쁘게 오가는 게 보였습니다. 할머니는 문을 밀고 들어갔습니다. 어떻게 오셨어요? 젊은 직원이 물었습니다. 할머니는 파일을 꺼내 조심스럽게 책상 위에 올려놓았습니다. 이것 좀 봐주실 수 있나요? 직원은 파일을 펼쳤습니다. 찢어진 종이 조각들이 테이프로 이어붙여져 있었습니다. 직원의 표정이 점점 굳어졌습니다. 그는 조각들을 한참 들여다보더니 갑자기 자리에서 벌떡 일어났습니다. 과장님, 이것 좀 보세요. 직원이 소리쳤습니다. 안쪽에서 중년 남자가 나왔습니다. 그는 서류를 보자마자 눈을 크게 떴습니다. 이거 우리 조합 서류가 아닙니다. 도장도 가짜고요. 과장은 할머니를 바라봤습니다. 할머니, 이거 어디서 구하셨어요? 할머니는 떨리는 목소리로 대답했습니다. 분리수거장에서 주웠어요. 옆집 사람들이 버린 것 같아요. 과장은 심각한 표정으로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할머니, 이 사람 지금 경찰에서 찾고 있는 사람입니다. 여러 동네에서 똑같은 수법으로 사기를 쳤어요. 할머니는 가슴이 철렁 내려앉는 동시에 뭔가 희망이 보이는 듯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그럼 제 돈을 돌려받을 수 있나요? 과장은 잠시 망설이다가 말했습니다. 증거가 있으면 가능합니다. 그리고 할머니께서 가지고 계신 이 서류 굉장히 중요한 증거입니다. 할머니는 그 말을 듣는 순간 눈시울이 뜨거워졌습니다. 하지만 눈물을 참았습니다. 과장은 즉시 경찰서에 연락했습니다.
네, 맞습니다. 피해자 증언도 있고 서류 증거도 확보됐습니다. 전화를 끊고 과장은 할머니에게 말했습니다. 할머니, 며칠 안에 연락드릴게요. 이 서류 덕분에 다른 피해자들도 도움받을 수 있을 겁니다. 사흘 뒤 할머니에게 전화가 왔습니다. 할머니, 용의자를 붙잡았습니다. 경찰의 목소리였습니다. 할머니는 전화기를 든 채 한참을 말없이 서 있었습니다. 마침내 할머니는 물었습니다. 언제 볼 수 있나요? 내일 오전에 경찰서로 오시면 됩니다. 조사에 협조해 주셔야 해서요. 다음 날 할머니는 경찰서 조사실 앞에 섰습니다. 유리창 너머로 옆집 남자가 보였습니다. 그는 고개를 푹 숙이고 있었습니다. 경찰이 할머니를 안으로 안내했습니다. 문이 열리자 남자는 고개를 들었습니다. 할머니와 눈이 마주쳤습니다. 남자의 얼굴은 창백했습니다. 할머니는 그 앞에 앉았습니다. 잠시 침묵이 흘렀습니다. 남자가 먼저 입을 열었습니다. 어머니, 죄송합니다. 목소리는 갈라져 있었습니다. 할머니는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그를 가만히 바라봤습니다. 남자는 고개를 더 숙이며 말했습니다. 어떻게 그 서류를 구하셨어요? 할머니는 천천히 입을 열었습니다. 베란다에 버리면 내가 주워보지 말라는 법은 없이. 할머니의 목소리는 차분했지만 단단했습니다. 남자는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손은 떨리고 있었습니다. 할머니는 계속 말했습니다. 이 년 동안 이웃으로 지냈잖아요. 명절엔 떡도 나누어 먹고, 내가 아플 땐 병원도 데려다주고. 그게 다 거짓이었어요? 남자는 고개를 들지 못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할머니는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미안하다고 돈이 돌아오나요? 내 손자 대학 보낼 돈이 그냥 사라지는 건가요? 할머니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하지만 눈물은 흐르지 않았습니다. 경찰이 말했습니다. 할머니, 압류된 계좌에서 일부 금액 확인됐습니다. 돌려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할머니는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남자를 바라봤습니다.
남자의 얼굴엔 후회가 가득했습니다. 하지만 할머니는 더 이상 그를 보지 않았습니다. 할머니는 조사실 문을 열고 나왔습니다. 복도를 걸으며 할머니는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하늘은 맑았습니다. 한 달쯤 지난 어느 날 할머니에게 은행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할머니, 압류된 계좌에서 환급금이 나왔습니다. 은행으로 오시면 됩니다. 할머니는 전화를 받고 한참을 멍하니 서 있었습니다. 정말 끝난 건가? 할머니는 베란다로 나갔습니다. 옆집 사백삼 호는 여전히 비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젠 그 빈 공간이 슬프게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은행 창구에서 할머니는 통장을 받았습니다. 전액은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절반 이상이 돌아왔습니다. 창구 직원이 말했습니다. 나머지는 다른 피해자분들과 나눠 갖게 될 겁니다. 할머니 덕분에 여러분이 도움받으셨어요. 할머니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 말이 위로가 됐습니다. 혼자만 당한 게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혼자만 구한 것도 아니었습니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 할머니는 아파트 화단 앞을 지나갔습니다. 그곳엔 같은 층 김씨 아주머니가 앉아 있었습니다. 아주머니는 할머니를 보더니 환하게 웃었습니다. 순자 씨, 저도 연락받았어요. 돈 돌려받는데요. 할머니도 미소 지었습니다. 다행이네요. 두 사람은 잠시 나란히 앉았습니다. 아주머니가 말했습니다. 순자 씨가 아니었으면 우리 다 그냥 당하고 끝났을 거예요. 고마워요. 할머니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니에요. 나도 그냥 포기할 수 없었을 뿐이에요. 아주머니는 할머니 손을 꽉 잡았습니다. 그게 대단한 거예요. 우린 다 포기했는걸요. 할머니는 아주머니의 손을 느꼈습니다. 따뜻했습니다. 그 온기가 할머니 가슴속으로 스며들었습니다. 그날 저녁 손자가 전화를 걸어왔습니다. 할머니, 잘 지내세요? 그럼 잘 지내지. 할머니는 밝은 목소리로 대답했습니다. 손자는 잠시 망설이다가 물었습니다. 할머니, 제가 들었는데 할머니가 사기 당했다고. 할머니는 웃었습니다.
누가 그러던 걱정 마라. 다 해결됐어. 진짜요? 그럼 할머니가 모아두신 돈은? 할머니는 통장을 바라봤습니다. 다 돌려받진 못했지만 내가 대학 갈 땐 충분해. 전화 너머로 손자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할머니 저 때문에 고생하신 거 아니에요? 할머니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니야. 할머니가 지킨 건 돈이 아니다. 손자는 잠시 침묵했습니다. 그럼 뭔데요? 할머니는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베란다 너머로 저녁 노을이 보였습니다. 할머니가 지킨 건 너한테 줄 미래야. 그건 누구도 훔쳐가지 못한다. 할머니의 목소리는 단단했습니다. 전화 너머로 손자가 흐느끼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할머니 사랑해요. 할머니는 눈시울이 뜨거워졌습니다. 나도 사랑한다. 전화를 끊고 할머니는 베란다로 나갔습니다. 난간에 손을 얹었습니다. 녹슨 철제 난간은 차가웠지만 이젠 익숙했습니다. 할머니는 옆집 사백삼 호를 바라봤습니다. 여전히 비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할머니는 더 이상 그곳에 분노를 느끼지 않았습니다. 대신 조용한 안도감이 밀려왔습니다. 아래층에선 저녁 준비하는 냄새가 올라왔습니다. 누군가 웃는 소리도 들렸습니다. 할머니는 고개를 들어 하늘을 바라봤습니다. 노을이 아파트 옥상을 붉게 물들이고 있었습니다. 팔십 년대부터 서 있던 이 낡은 건물은 많은 사람들의 삶을 담아왔습니다. 기쁨도 슬픔도 배신도 그리고 용서도. 할머니는 작게 중얼거렸습니다. 이제 베란다에 속을 일은 없겠지? 그 말은 다짐이기도 했고 해방이기도 했습니다. 할머니는 난간에서 손을 떼고 방으로 들어갔습니다. 식탁 위엔 통장이 놓여 있었습니다. 할머니는 그 통장을 서랍 깊숙이 넣었습니다. 그리고 손자 사진을 꺼내 바라봤습니다. 내가 커서 바른 사람이 되면 그걸로 됐다. 할머니는 사진에 대고 속삭였습니다. 창밖으로 별이 하나둘 떠오르기 시작했습니다. 할머니는 불을 끄고 침대에 누웠습니다.
오랜만에 편안한 잠이 올 것 같았습니다. 베란다 너머로 바람이 불어왔습니다. 그 바람은 더 이상 차갑지 않았습니다. 할머니는 눈을 감으며 생각했습니다. 인생은 때론 가혹하지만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면 언젠가 정의는 온다고. 그리고 그 정의를 지켜내는 건 결국 우리 자신이라고. 할머니의 입가에 잔잔한 미소가 번졌습니다. 그 미소는 밤새 사라지지 않았습니다.